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칠일 금요일이죠. 어, 또 벌써 이렇게 주말의 시작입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물론 행복한 하루 보내셨겠죠. 어, 제 영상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오늘은 이가도예 공방분으로 영상 꾸며 볼 겁니다. 어, 이가도예 공방분 하면 어, 어, 다육이가 이렇게 좋아한다는 흙을 쓰기로 굉장히 좀 유명하죠. 굉장히 좀 화분이 가볍고, 어, 예쁘기도 하고 굉장히 좀 가성비 있는, 어, 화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요즘 핫한 분이 됐죠. 어, 그 화분으로 오늘 영상 꾸며볼 텐데 영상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고요. 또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구매도 해주시고 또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가도예 공방에서 만들어주신, 어, 코사지가 굉장히 좀 예쁜 아이로 이렇게 시작해 봅니다. 어, 안쪽 이렇게 내부 보시면 살짝 전 부분이 구부러져 있긴 하지만, 어, 식재해 놓으면 그래도 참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 특징은 앞뒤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뒤쪽도 이렇게 코사지가 달려 있고, 어, 앞쪽도 이렇게 달려 있는데 어디를 앞을 삼아도 다 예쁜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좀 튼실하게 깔-, 깔끔하게 달려있죠. 내부 역시 깔끔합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들 어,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재보면 내경 십일 나오네요. 십일이 살짝 넘는데 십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접힌 부분 길이 보면 팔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들 그리고 사이즈 살짝씩 좀 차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계로 찍어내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사이즈 이렇게 차이 살짝씩 좀 있을 수 있고요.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키는 십이 정도 됩니다. 이 아이 지금 십이 점 오 정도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어, 이만 육천 원. 이렇게 세 개 묶으면 칠만 팔천 원이죠. 어, 칠만 팔천 원인데 이 아이는 삼천 원, 어, 삼천 원 떼고 칠만 오천 원 드리면서 이 아이에게는 비슷한 아이 이렇게 코사지, 이 아이도 앞에 뒤태도 이 코사지 달려 있고요. 이 아이, 이 아이도 역시나 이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이만 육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세트 칠만 오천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세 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지금 살짝씩, 어, 세 개, 세 아이 올라와 있는데 살짝씩 좀 사이즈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 어, 기계로 찍어내는 게 아니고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어, 살짝씩 좀 사이즈 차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이 아이 한번 볼까요? 이 아이 보시면 지금, 어, 원형에 이렇게 원형의 분인데 앞에 장식 달린 부분에, 어, 살짝 일자로 이렇게 표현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장식을 이렇게 붙여 주셨고, 어, 꽃도 한 송이 이렇게 붙어 있죠. 그래서 꼭 바위에 꼭, 어, 꽃이 피어 있는 듯한 이, 이 꽃을 제가 작가님께 여쭤보니까 구절초로 이렇게 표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꽃이 구절초라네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이 아이가 무-, 뭔가 데이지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 우리 야생화죠. 구절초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이 아이 사이즈 내부 십사 점 오네요. 이렇게 재면 십삼 나옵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이 아이들 지금 이만 팔천 원, 어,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사천 원인데, 어, 사천 원 우수리 제하고 이 아이에게는 이런 아이, 지금 이 아이도 역시 이가도에서 만들어주신 아이고요. 이만 원 상, 어, 이만 원 상당에 판매됐던 아이인데, 아이인데, 어, 디자인 이렇게 보시면 색감도 굉장히 좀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아이 지금 이렇게, 어, 하나 올려드리면서, 어, 세트 팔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세 아이, 지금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는 이만 팔천 원이고요. 어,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좀 사이즈 적어 보이죠. 이 아이, 어, 내부, 내부 한번 보시면 내부도 역시나 깔끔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렇게 다육이가 좋아한다는 흙, 어, 이 아이예요. 어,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되죠. 어, 다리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요. 물구멍도 시원스럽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가 이렇게 좀, 어, 지금 공방 이름 이렇게 앞에 딱 붙여 주셨고요. 고사지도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뻗어서, 그 다음에 살짝살짝 전 부분을 이렇게, 어, 접어서 이렇게 표현해 주셨는데, 어, 입구가 상당히 좀 넓어서, 어, 식재하기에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어, 이렇게 한번 내경 재보면 십이 점 오 나오네요. 이렇게는 십삼 되는 아이, 키는 십일 정도 보-, 어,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가운데 있는 아이는 십일 나오고요. 옆에 있는 아이가 십일 점 오 정도 됩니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어, 이만 팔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사천 원인데 이 아이는 이, 어, 같은 아이죠. 어, 이 아이 이만 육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팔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씩이고요. 지금, 어, 이가도의 지금 공방분 같은 경우에는 화분을 보는 것보다 이렇게 식재를 해놨을 때 굉장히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식재해 놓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모, 모건 뷰티인가요? 저 아이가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좀 예쁩니다. 프릴프릴에 이렇게 저렇게 군생들 심어도 되고요. 철화를 심어도 되는 아이들, 이렇게 창을 식재해도 충분히 가능한 아이들이죠. 굉장히 좀 식재하면 이렇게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도, 어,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새 아이 올라와 있는데, 이 아이는 창을 식재해도 되겠지만, 어, 군생 식재, 어, 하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철화를 식재했을 때 굉장히 좀 예쁠 것 같아요. 각이 살짝 저, 오각형이죠. 이 아이 오각형, 어, 볼까요? 이렇게 오각형으로 표현되어 있어서 어, 각이 살짝 있는 아이들입니다. 앞에 이렇게 코사지도 달려 있고 역시 내부 깔끔하죠. 다리, 어, 굉장히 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몸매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어, 옆으로, 옆으로 이, 이 뭐지? 이 장식이 옆으로 살짝 이렇게 가도 전혀 어색하지 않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요렇게 재면 십일 나오네요. 요렇게 재면 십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이렇게 묶어드리면, 어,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인데 여기도 역시나 같은 아이죠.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같은 아이 하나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어, 십만 원 상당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십만 원 상당이 되는데 세트 칠만 오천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세 아이, 지금 이 아이들도 역시나, 어, 안쪽 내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역시나 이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썼습니다. 그래서 다육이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제가, 어, 몇 번 말씀드리죠. 어, 다육이 뿌리 발육에도 좋고 병충해 강하고, 어, 특히 이가도의 분 같은 경우에는 화분이 굉장히 좀 가볍습니다. 어, 그래서 걸이대 사용하시는 분들도 작은 사이즈들은 가능할 것 같고요. 어, 역시 몸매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어, 전이 안쪽으로 살짝 굽었지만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어, 식재하고 분갈이 하는데 전혀 문제되지 않는 아이들입니다. 앞에 이렇게 띠를 둘러서 장식도 해주셨고, 어, 양쪽에 이렇게 꽃, 꽃을 표현해서 굉장히 좀 예쁘게 표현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보면, 어, 이렇게 지름을 쟀을 때 십이 나오고요. 이렇게 재는 지름은 십이 점 오 나오네요. 어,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어, 칠만 오천 원이죠. 그렇지만 여기도 역시나 똑같은 아이죠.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올려드리면 십만 원이 되는데, 어, 이 아이들 세트 칠만 오천 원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세 아이, 지금 이 아이들 지금 개별 이만 오천 원씩이고요. 저 뒤에 지금 식재되어 있는 아이 보시죠. 저 큰 아이, 어, 지금 대품 창, 어, 분입니다. 지금 저희 어, 개별 단가 사만 오천 원이죠. 사만 오천 원인 아이인데, 어, 지금 이 아이들은, 어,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 한 아이들. 이 아이들 한번 볼까요? 어, 내부도 역시나, 어, 이 아이도 지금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쓰셨고요. 어, 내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앞에 이렇게 코사지 그 길게 띠를 둘러서 굉장히 좀, 어, 멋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이가라고 이렇게 좀 이가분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어, 다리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그리고, 어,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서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어, 어, 어울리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네요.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 드릴게요. 내경 십이 나오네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오천 원인데 역시나 이 아이에게도 이만 원 상당의 이렇게 이가에서 보내주신 아이들, 화, 어, 이 아이들도 이만 원씩 하, 하, 했던 아이들이죠. 어, 이 아이들 하나 이렇게 올려서 세트 칠만 오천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세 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짜리예요. 아이들입니다. 지금 이 아이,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저 뒤에 저 아이와 비슷한 느낌이죠. 하지만 이 아이는 다리가 좀 살짝 짧습니다. 어, 다리가 살짝 좀 짧은 대신, 어, 여기 깊이감이 좀 깊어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 아까 앞에 이 앞에 아이가 이만 오천 원짜리가 살짝 좀 다리가 길었죠. 그러면서 여기가 좀 살짝 낮았다면, 어, 이 아이는 좀, 어, 뿌리 발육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깊이감이 있어서 역시나 여기도 흙 이렇게 마사 다육이가 좋아하는 흙을 쓰셨고요. 역시나, 어, 뿌리 발육 굉장히 좋고 병충, 어, 병충해 강하고, 어, 물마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어, 굉장히 좀 가벼워요. 어, 가볍고, 어, 이 아이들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내경 재면 십삼 나오고요. 이렇게 쟀을 때 십삼 점 오 되네요. 살짝 좀 타원인 듯 하죠. 그래서, 어, 이 아이 키는 지금 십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 지금, 어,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이고요. 세트 세 개 묶어드리면 팔만 사천 원인데, 어, 이 아이는 사천 원 우수리 제하고 여기도 역시나, 어, 이만 원짜리죠. 이가도에서 만들어주신 이가, 어, 이가도의 본 이만 원짜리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여기다 올릴까요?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어, 지금 세트 팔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살짝 사이즈를 한번 섞어봤습니다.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가 좀 큰 아이고요. 어, 좌우에 있는 아이는 살짝 좀 적은 아이죠. 어, 이 아이 삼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짜리. 어, 삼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 먼저 잴게요. 이렇게 되면 십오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삼 되고요. 오른쪽, 아, 왼쪽 아이 한번 재볼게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어, 이렇게 돼도 십이 점 오 되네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이렇게 묶어드리면 팔만 오천 원이죠. 어, 어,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 가운데 삼만 오천 원이니까 이렇게, 어, 팔만 오천 원인데, 여기는 역시나, 어, 팔천, 아이, 뭐죠? 끝자리가 뭐죠? 오천 원. 오천 원 우수리 제하고 팔만 원 이렇게 엮어드리면서 역시나 여기도 이만 원짜리죠. 어, 이가도 예분 이만 원짜리 이렇게 하나 올려서 이만 원짜리 여기 살포시 올려드리면서 팔만 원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살짝 사이즈를 섞었습니다. 지금 가운데 큰 아이고요. 자, 어, 좌우에 작은 아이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오천 원. 좌우에 있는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씩이죠. 어, 큰 아이 먼저 볼게요. 큰 아이 이렇게 보시면, 어, 내부 역시나, 어, 마사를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써서 이렇게 뿌리 발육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물마름도 굉장히 좋고, 어, 굉장히 또 가볍습니다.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좀 화분이 가벼워요. 어, 사이즈 먼저 재봐 드릴게요. 어, 이렇게 지름 재면 십칠 나옵니다. 이렇게 재면 십칠 점 오 나오네요. 상당히 좀 사이즈 크죠. 어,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어, 어, 지금 옆으로 사이즈에 비해 깊이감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발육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또 역시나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써서 물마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다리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코사지, 어, 전에서 전 부분까지 쭉 이렇게 내려서 약간 반달 형태로 이렇게 표현해 주셨네요. 그리고 굉장히 좀 예뻐요. 어, 이가라고 여기 이가도의 공방분, 어, 직인이 딱 붙어 있고요. 어, 이 아이들 지금, 어, 이 아이, 이 아이도 한번 볼게요. 이 아이도 역시나 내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역시나 띠를 이렇게 둘렀고 이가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잴게요. 어, 내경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십사까지 나오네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어, 지금 창을 식재했을 때 굉장히 좋고요. 또 군생도 가능하고, 이 아이들 세트 묶어드리면 구만 천 원 나오는데, 어, 이 아이들은 천 원 우수리 제하고 구만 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굉장히 좀 이가분에서 핫했던 아이죠. 오케이, 트윈분, 어, 만 이천 원씩 판매했던 트윈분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서, 어, 세트 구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도 어, 살짝 사이즈를 좀 달리해서, 어, 이 세 아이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대품창 식재 가능한 아이들이죠. 대품창분이고요. 가운데 있는 아이 지금 개, 개당 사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 어, 이 아이 지금 내경 열여덟 나오네요. 이렇게 재도 열여덟 되는 아이, 키는 십팔 점 오 됩니다. 지금 이쪽 아이 한번 잴게요. 이렇게 재면 십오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 재면 십오 살짝 좀 넘습니다. 키도 역시나 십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어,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이 아이 사만 오천 원. 세트 묶으면 십일만 오천 원인데, 어, 이 아이 지금 열 번째 올라가고 있는 거죠. 십 번 세트. 어, 그래서 만 오천 원. 어, 오천 원만 제하는 게 아니고 만 오천 원 제하고 십만 원. 열 번째 세트니까 십만 원 맞추겠습니다. 어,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이렇게 할인하면서 세트 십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어, 개별 단가 삼만 오천 원씩 하는 창분입니다. 어, 역시 여기도 뭐 군생도 가능하고요. 철화까지도 가능한 아이들. 내부 보시면 역시나 여기도 이렇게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 쓰셔서 굉장히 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뿌리 발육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리고 물마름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특히 이 아이 같은 경우 가벼워요. 화분이 이런 지금 사이즈에 비해 굉장히 좀 가볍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좀 넉넉하게 나오죠. 사이즈 먼저 낼게요. 사이즈 십칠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재도 십칠 점 오 되는 아이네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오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십만 오천 원이죠. 과감하게 오천 원, 어, 제하겠습니다. 지금, 어, 애누리 없는 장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오천 원 딱 제하고 십만 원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서, 어, 바, 어, 몸매 한번 보여드릴까요? 색감도 보시고 참고하시라고 뒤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굉장히 좀 깔끔하죠?
어, 그리고 앞에 장식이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이렇게 반달 형태로 어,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예뻐요. 다리도 튼실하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물구멍 딱 뚫려, 어, 시원스럽게 뚫려 있고 다리도 깜, 어, 깔끔하게 달려 있죠. 어, 역시 이 아이들 지금 대품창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아이 여기 어, 만 이천 원씩 판매하고 있는 지금 트윈분, 이가분 중에서도 트윈분 굉장히 좀 핫하죠. 굉장히 좀 많이 찾고 또 포장 많이 해서 보냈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어, 살짝 올려서 지금 세트 십만 원 묶어드립니다. 요번 아이도 이렇게 세 아이, 지금 사이즈 살짝 다르죠. 가운데 있는 아이가 살짝 좀 큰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 삼만 오천 원, 좌우에 있는 아이들 이만 팔천 원씩. 어, 가운데 있는 아이 사이즈부터 잴게요. 내경 십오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재면 십오 점 오 역시 나오네요. 키는 십오 되는 아이, 왼쪽 아이 한번 재보면 이렇게 재면 십삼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 돼도 십삼 점 오 되는 아이네요. 키는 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어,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가운데 삼만 오천 원. 이렇게 세트 묶으면 구만 천 원인데 이 아이도 역시나 천 원 우수리 제하고요. 구만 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여기도 역시나 지금 아까 계속 제가 지금 이렇게 덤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이만 원짜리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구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가 살짝 좀 키가 크죠? 어, 살짝 좀 키가 크고 지금 좌우에 있는 아이가 살짝 좀 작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은 이 아이들이 이만 팔천 원, 이 아이가 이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 어, 이 아이 사이즈 먼저 잴게요. 내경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재면 십사 되네요. 키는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는 지금 십이 나오고요. 이렇게 돼도 십이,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키가 살짝, 어, 폭이 살짝 좁고, 어, 키가 살짝 좀 큰 아이죠. 이 아이들 지금 세트 묶으면 팔만 천 원, 팔만 천 원인데 당연히 천 원 우수리 제하고요. 여기는 이 아이도 역시나 이만 오천 원씩 했던 아이인가요? 이렇게 사각분이죠. 사각. 어, 이 아이도 코사지 앞에 딱 달려있어서 예쁘고, 어, 이 아이들 지금 뒤태까지도 굉장히 좀 예뻐요. 깔끔하고 다리도 네 개 달아서 균형감 있게 이렇게 잡아주셨죠. 내부도 역시나 깔끔합니다. 이 아이 하나 살짝 여기다 올릴까요? 여기다 놓으면 벗어나나요? 이렇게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세트 팔만 원 묶어드립니다. 아이는 이렇게 두 아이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 역시나 이 아이도 역시 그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써서 굉장히 좀 깔끔하고요. 어, 물마름 굉장히 좋고 뿌리 발육 좋아서 병충해 여름나기 굉장히 좋겠죠, 이 아이들. 어, 그리고 가볍습니다. 화분이 굉장히 좀 가볍고 전부분 이렇게 이렇게 좀, 어, 엣지 있게 이렇게 잡아주셔서 굉장히 좀 깔끔해요. 살짝 튀어나온 전이 살짝 튀어나와서 굉장히 좀 좋습니다. 어, 잡기도 편하고, 어, 그리고 다리를 살짝 벌려서 균형감 잡아주셨고요. 역시나 아래 다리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내부도 역시나 깔끔하죠.
사이즈 재봐드리면 이렇게 재면 십사 점 오 나오네요. 이렇게 재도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삼 됩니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인데 역시 여기, 어, 육만 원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 이만 원짜리죠. 이만 원짜리 하나 이렇게 올려드리면 육만 원이 팔만 원이 되는 거죠. 하지만 저는 육만 원만 받겠습니다. 이 아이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세 아이, 지금 앞에 아이 두 아이 이렇게 소개해드렸던 아이하고 같은 아이들이고요. 세 아이 준비해봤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역시나 개별 단가 삼만 원씩이고요. 세 개 묶으면 구만 원이죠. 어, 근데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좀 적네요, 사이즈가. 어, 지금 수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사이즈 차이 날 수 있다는 거, 어, 감안해 주셔야 되고요. 기계로 찍어내는, 찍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살짝씩 사이즈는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내경 십오 나오네요. 이렇게 되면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이 점 오 됩니다. 옆에 있는 아이 키 한번 볼까요? 십삼 점 오 되네요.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구만 원이죠. 어, 하지, 어, 하지만 구만 원 그대로 보내드리면서 역시나 여기는 이 아이, 어, 이 아이들 이만 원인가요? 이만 오천 원씩 했나 그때? 하여튼, 어, 이만 원 이상 되는 아이들 지금 내경 구 점 오 나오네요. 바깥쪽과 바깥쪽은 십이 되는 아이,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이만 원이라고 보고 이만 원짜리 하나 이렇게 올리죠. 왼쪽에 올렸습니다. 오른쪽에 다, 아, 다시 하나 또 올릴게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다섯 개를 보내드리면서 세트 구만 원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프릴프릴 창분입니다. 지금, 어, 전부분 이렇게 프릴프릴하게 이렇게 접어서 굉장히 좀, 어, 멋스럽게 이렇게 표현해 주셨고요. 몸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몸매 참고해 주시고요. 어, 색상도 굉장히 좀 예쁘죠. 역시나 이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을 쓰셔서 굉장히 좀 다육이들이 좋아한다는 흙이죠. 어, 이 아이들 지금 뿌리 발육도 좋고 병, 병충해 강하고 물마름이 특히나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좀 가벼워요. 화분이 굉장히 좀 가볍습니다. 어, 그리고 창식재도 되고 군생, 어, 저기 지금, 어, 철화까지도 이렇게 충분히 식재 가능한 아이들. 그리고 이렇게 전 부분에 이렇게 꽃을 이렇게, 어, 코사지 이렇게 달아주셨죠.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굉장히 좀 예쁜 아이들이죠. 어, 앞에서 봐도 역시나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어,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어, 가운데 있는 아이 한번 재볼게요. 내경 사이즈 보면 십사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전이 살짝 구부러졌기 때문에 낮은 부분 십 점 오 나오고요. 높은 부분 십일 되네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 세트 이렇게 묶어드리면, 어, 구만 원인데 역시나 여기에도 이만 원 상당의 이렇게 아이들, 어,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올려서 살포시 이렇게 딱 올려드리면서 세트 구만 원입니다.
이번엔 프릴프릴 창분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어, 개별 단가 삼만 팔천 원씩이죠. 삼만 팔천 원씩 아이들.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 뒤에 지금 저 뒤에 보시면 천대존송 저렇게 좀 군생 식재해 놨죠. 굉장히 좀 예뻐요. 이 아이들. 저, 어, 창을 식재도 되고요. 역시나 여기 또 어, 철화, 어, 높은 수형의 철화까지도 가능한 아이들. 어, 이 아이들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 사이즈 살짝 재볼게요. 어, 가운데 있는 아이가 살짝 좀 사이즈가, 어, 커 보이는데, 어, 내경 십칠 점 오 나오네요. 키는 십삼 되는 아이, 오른쪽 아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역시나, 어, 내경은 십칠 점 오, 십, 어, 열여덟까지도 나오고요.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살짝 좀, 어, 오른쪽 아이가 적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세트 묶어드리면 십일만 사천 원인데, 어, 역시나 여기는 사천 원 우수리 제하겠습니다. 지금 사천 원 우수리 제하고 역시 여기도, 어, 삼만 원짜리죠. 이 아이들. 어, 삼만 팔, 어, 이 아이들 삼만 팔천 원인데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삼만 원짜리 이렇게 하나 올려드릴게요. 어, 올려드리면 속으로 쏙 들어가네요. 사이즈 차이가 좀 있어서 이렇게 삼만, 어, 삼만 원짜리 하나 더, 어, 이렇게 드리면서 십일만 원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세 아이, 이 아이들도 사이즈 살짝 좀 다르죠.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가 좀 큰 아이 삼만 팔천 원이고요. 좌우에 있는 아이들 살짝 좀 사-, 아, 한 단계 작은 아이들입니다. 삼만 원짜리. 지금 왼쪽 아이부터 사이즈 재볼게요. 어, 내경 십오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일, 어, 십일이 살짝 넘는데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내경 열여덟, 아, 십팔 점 오 정도 되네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이렇게 묶어드리면 구만 팔천 원이죠. 어, 구만 팔천 원인데, 어, 여기는 지금 팔천 원 우수리 제하고 구만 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여기는 이 아이. 이 아이도, 어, 지금 식재했을 때 굉장히 사각 형태이지만 아래에서 보면 약간 둥근 형태예요. 고사지도 이렇게 예쁘게 달려있고, 어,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구만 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세 아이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이고요. 사각분입니다. 어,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어, 사각, 정, 어, 직사각이 아닌 정사각 형태인데, 어, 각이 진 게 아니고 살짝 둥근 형태의 사각이죠. 어, 이렇게 앞에서 보시면 지금 장식이 달려 있어서 굉장히 좀 멋을 강조해 준 아이들. 어, 여, 몸매도 이렇게 보시면 사각 형태 맞습니다. 다리 네 개 달아주셔서 안정감 있게 이렇게 표현해 주셨고요. 색감도 투톤 이렇게 좀 표현해 주셔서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앞에 코사지도 달아서, 어, 구멍을 뽕뽕 뚫어 놨네요. 여기도 보석 이렇게 붙여 사용하면 될 것 같고 내부도 역시나 깔끔합니다. 이 아이들, 어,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어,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렇게 이제도 십 점, 아, 이렇게 되면 십 점 오 됩니다. 키는 십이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이렇게 이만 팔천 원짜리 세 개 묶으면 팔만 사천 원인데 여기는 사천 원 우수리 제약했습니다. 그리고 이만한 아이의 어, 사이즈죠. 이 아이 지금 사각 코사지가 좀 예쁘게 달려있는 아이. 어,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어, 내경 십, 어, 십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쟀을 때 십일 점 오까지 나오네요. 키는 화면 벗어나지만 제가 보겠습니다. 십일 점 오 되네요. 어, 이 아이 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화면 벗어나나요? 네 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세트 팔만 원입니다. 요번 아이는 이렇게 세 아이, 지금 이 영상의 마지막 아이인 것 같고요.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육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팔천 원이죠. 칠만 팔천 원이지만 여기는 지금, 어, 우수리 삼천 원만 제하겠습니다. 삼천 원만 제하고 칠만 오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이즈 지금 내경 십 점 오, 아, 십오 센티미터 되네요. 십오 점, 아, 십오 센티미터 되고, 어, 또 발음이 살짝 꼬이려고 합니다. 어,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칠만 오천 원 이렇게 묶어드리면서, 어, 이 아이에게는 역시나 이 아이, 어, 이 아이도 한번 사이즈 재볼까요? 굉장히 좀 예뻐요. 이 아이도 식재했을 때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몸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좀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들 또 철화 식재도 굉장히, 어, 굉장히 좀 예쁠 것 같고요. 어, 수형이 높은 아이들, 어, 철화 그 익스페트리아인가요? 고, 고놈, 고놈 식재도 참 예쁠 것 같죠. 그쵸? 어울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형이 길어진 아이들도 가능하고 살짝 늘어지는 아이, 라울 심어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라울 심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이 아이들. 어, 이 아이 이렇게 하나 딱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되면 얼마인가요? 세트 칠만 오천 원 되는 거죠. 예, 아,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가도의 공방분으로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영상 어떠셨나요? 이가도에 하면 요즘 굉장히 좀 핫하죠. 다육이가 좋아한다는 흙을 쓰기로 유명하기도 하고, 어, 그래서 또 다육이의 발, 어, 뿌리 발육이나 병충해 강하다고 하고, 또 화분도 가볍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좀 요즘 많이 찾는 화분입니다. 어, 그래서 또 내일 이가도의 공방 이렇게 가마문 열린다 그래서 내일 어, 여주 이렇게 다녀올 거거든요. 내일 여주 다녀와서 데리고 온 아이들 영상 또 꾸며봐 드릴 텐데 내일 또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또 역시나, 어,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좋아하는, 어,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구매도 해주시고, 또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나가시면 저는 많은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밤도 우리 구독자님들은 편하게 보내셨다가요. 내일 또 역시나 주말이죠. 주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저녁에 저는 이가도의 공방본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올 테니까요. 내일 저녁 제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